청년층의 실업 문제, 어제 오늘 일이 아닌데요. 최근에는 창업을 통해 실업 문제를 극복하는 젊은이들이 늘고 있습니다. 서울시가 운영하는 청년창업 1000 프로젝트 프로그램을 통해서도 많은 청년들이 창업의 성공을 맛보고 있는데요. 청년창업 1000 프로젝트는 시가 1년간 무료로 창업 공간, 창업활동비, 교육, 컨설팅 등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2009년부터 시작해 많은 청년 사업가가 배출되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그들을 함께 만나보시죠. 청년창업 1000 프로젝트는 서울시가 2009년 지자체 최초로 실시한 사업입니다. 창업 방법을 몰라 어려움을 겪고 있는 20, 30대 청년들에게 창업 환경을 마련해주고 있는데요. 자신의 특기와 적성을 창업으로 발전시키고자 하는 열정과 사업 아이디어를 보유한 서울시 거주 20, 30대 청년이면 누구나 도전할 수 있습니다.
청년창업 1000 프로젝트는 매년 4월 말에서 5월 초에 지식과 기술, 일반 분야, 세계 분야를 총 1000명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심사는 1차 서류 심사와 2차 면접 심층 심사가 있습니다. 주 심사 항목은 기업가 정신, 그 다음에 창업 아이디어, 사업성을 주 포인트로 해서 심사를 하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2009년과 2010년 6월에 각 1000여 명의 예비 청년 창업가를 선발해 창업 공간과 자금, 마케팅 등을 지원하며 창업을 유도했습니다. 그 결과 청년 창업 1000 프로젝트를 추진한 이후 2년 만인 지난 5월 말까지 1,086명이 창업에 성공했는데요.
창업 성공률은 약 60%에 달하고 있고요. 이를 통한 매출액은 약 1,055억 정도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용 창출 효과도 약 6,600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서울시 송파구 가든파이브 내 위치한 강남창업센터. 많은 청년들이 창업을 위해 열심히 일을 하는 공간인데요. 이곳에서 창업에 성공한 청년 창업가 홍순재 씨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올해 초 제품 개발에 성공한 스마트폰 첨성대는 스마트폰을 장착하면 광학 1만 배 줌을 통해 달의 분화구는 물론 목성의 고리까지 선명하게 볼 수 있는 일종의 휴대용 천체 관측 장비입니다. 이 장비는 선풍적인 인기를 끌며 홍 씨에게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었는데요.
학교하고 야영장에 지금 계속 판매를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어플리케이션하고 같이 판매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수익은 지금 한 4억 5천에서 5억 사이가.
지금은 활짝 웃지만 스마트폰 첨성대가 탄생하기까지 홍 씨의 인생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부동산 사업 실패로 죽을 결심을 하고 한강을 찾기도 했는데요.
이제 청담대교를 이제 택시를 타고 왔습니다. 내려가지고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전화를 할까 말까 하는데 아내한테 또 전화가 온 겁니다. 빚보다 당신이 없는 게 더 무서우니까 집으로 빨리 와라 그래가지고 제가 거기서 이제 회심을 하고 내려와서 이제 집에 갔는데 이렇게 달을 이렇게 보더니 여보 그때 별도 달도 다 따준다고 그랬잖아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핸드폰을 꺼내가지고 달을 착 찍어가지고 자, 달 따줬지. 그러니까 진짜 달을 따줘야지 당신을 믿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용기를 얻어가지고 지하실에서 이제 혼자 이제 만들게 됐죠.
창업 과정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신용불량자인 그에게 창업은 꿈같은 이야기였습니다. 그때 그에게 청년 창업 1000 프로젝트가 기회로 다가왔습니다.
전화를 이제 혹시 몰라서 해보니까 아, 신용 그런 거 상관없습니다. 아이디어만 가지고 오십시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면은 나 한번 가보자 해서 이제 제가 여기 서울시에 지원을 하게 됐고 청년창업 1000 프로젝트 2기로 이제 제가 합격을 하게 돼서
지난해 7월 서울시 지원 대상자가 되자 홍 씨의 창업 환경은 180도 변했습니다. 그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 최적의 환경이 조성된 것입니다.
월 100만 원씩 지원을 받고 저희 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경영 컨설팅이라든지 기술 자문을 받아가지고 제가 아이디어로만 있던 거를 이제 실제 제품화를 하게 되는데 결정적인 도움이 됐죠.
스마트폰 첨성대는 현재 여러 곳으로부터 투자 및 지원을 받아 더 좋은 기능을 갖춘 기기로 탈바꿈을 시도 중인데요.
이번에는 천체 관측도 가능하지만 일반 렌즈를 통해서 DSLR 렌즈를 쓸 수 있는 겸용 이제 스마트폰, 이제 첨성대가 아니라 스마트폰 촬영 기기를
홍 씨는 요즘 전국 모든 학교에 스마트폰 첨성대를 보급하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 그는 이러한 창업 과정을 거치면서 창업하는 후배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이 생겼다고 하는데요.
앞으로의 그 청년 창업에 대한 지원이 보물처럼 쏟아질 텐데 또 실패가 용인되는 문화가 점점 형성되고 있고 혹시나 실패하시고 여러분들이 절망하셨더라도 다시 한번 심기일전하셔서.
요즘 대한민국 20대는 창업 열풍입니다. 특히 스마트폰 확산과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의 발전은 많은 이에게 기회와 아이디어로 다가오고 있는데요. 평범한 대학생이었던 박수왕 씨는 지난해 9월 대학생들의 학교 생활에 필요한 SNS 애플리케이션 아이러브 캠퍼스를 개발하며 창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아이러브 캠퍼스는 10개월 만에 50만 가입자를 유치하며 나름의 성과를 거뒀고 중국에도 진출을 했습니다.
202개 대학교, 230개 캠퍼스와 제휴를 맺고 그 학교에 있는 다양한 정보를 현재 스마트폰을 통해서
지금은 사원 13명을 거느린 SNS 네트워크의 대표이사이지만 박 씨가 아이러브 캠퍼스를 만들기까지는 많은 시련이 있었습니다.
젊은 대학생들이 창업을 해가지고 다른 그 어플리케이션 개발사나 혹은 경쟁 업체와 경쟁하는 데 있어서 기술이라는 것도 부족했었고요. 또 경험이란 게 더 많이 부족했기 때문에
자금도 문제였습니다. 청년 벤처의 성공은 행운이나 열정만으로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은행에서는 젊은 친구들한테 그런 수입이 없는 사람들에게 돈을 빌려준 경우는 없거든요. 특히나 저희는 대학생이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훨씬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근데 다행히 큰 행운을 얻어서 서울시 청년창업 1000 프로젝트라는 거에 그 지원을 작년 7월부터 받게 되면서 이곳 통해 가지고 특례보증제도 통해서 1,000만 원도 지원받고 저희가 회사를 설립할 수 있는 그런 자본금도 만들고
청년 창업가에게는 많은 위기와 어려움이 따르게 마련이라고 박 씨는 말합니다. 아이디어와 열정으로 창업에 뛰어든 주변의 많은 대학생들이 창업 1년을 버티지 못하고 그만두는 모습을 많이 봐왔기 때문인데요. 박 씨는 창업의 어려움을 그나마 최소화할 수 있었습니다. 청년 창업 1000 프로젝트를 통해서였는데요.
이런 지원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희 소셜 네트워크는 존재하지 않았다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큰 혜택을 받았습니다. 벤처를 설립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그런 재무제표나 많은 그런 세무 관련된 업무들이 있습니다. 세무, 회계, 특허, 홍보 여러 가지 방면에 지원을 해주는 이런 정부 정책과 지원 프로그램이 있었기 때문에
박 씨에게는 취업난에 힘들어하고 창업을 준비하는 후배들에게는 열정을 심어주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꿈도 있습니다.
현재 서울시 청년창업 1000 프로젝트의 멘토로 있고요. 그래서 정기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런 노하우나 아니면은 협업할 수 있는 그런 방향 등을 만들고 있고, 또 정부의 다양한 제도를 활용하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노하우들을 현재 후배들에게 조금씩 알려주고 저 역시 그들을 통해서 배워나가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지난달 28일 청년창업 1000 프로젝트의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해 구 용산구청사에 청년창업 플러스 센터를 오픈했습니다. 청년창업 플러스 센터는 150개 기업을 수용하기 위해 총 8,709제곱미터의 규모로 조성이 되는데요. 제품 촬영실, 정보자료실, 세미나실 등 다양한 지원시설 및 전문 교육장을 갖추고 있습니다.
저희 청년창업플러스센터에는 강남 청년창업센터와 강북 청년창업센터 졸업기업분들이 입주하고 계신데요. 아무나 들어오시는 건 아니고 두 쪽의 졸업기업분들 중에서 우수한 기업분들만 200개 기업이 이 청년창업 플러스센터에 입주하고 있습니다.
꿈꾸는 청년가게는 서울시와 서울시 산하 중소기업 지원 전문기관인 SBA가 청년창업센터 졸업기업들의 홍보 마케팅과 판로를 지원하고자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참신한 아이디어를 파는 가게라는 콘셉트로 개설한 매장입니다.
83개 기업의 200여 개 제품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지금 패션, 잡화, 의류, 그리고 팬시, 디자인, 액세서리 등을 판매하고 있고요. 청년 창업가가 만든 제품이라면 어떤 것이든지 소비자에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청년 창업가들의 열정이 느껴지시나요? 저도 창업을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문득 들 만큼 그들의 성공이 빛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밤낮 없이 잠을 줄여가며 창업에 도전하는 많은 청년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 모든 것을 바치는데요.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청년창업 1000 프로젝트가 그들에게 큰 힘이 되길 기대해봅니다.